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 긴급 심방을 요청했습니다. 나사로가 살고 있던 것은 베다니입니다. 이 베다니라고 하는 지역은 유대 지방입니다. 지금 유대 지방은 제자들이 너무나 가기 싫은 곳이에요. 방금도 돌을 들어 자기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곳에 또 가려고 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유대로 다시 가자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그토록 가기 싫어하는 곳에 예수님께서 가고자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이 일하라고 주신 시간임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사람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행하고자 할 때에 사람들의 반응을 생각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바로 그때가 낮입니다. 지금이 낮이라고 하면 어떤 반대나 예상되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향해서 담대히 나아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중요한 문제 때문에 지금 제자들을 억지로라도 끌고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믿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가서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제자들이 목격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낮입니다. 우리는 이 낮에 우리의 할 일을 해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자기 일만 염려하고 기회만 있으면 육신의 편한 것만 찾고 어려운 일이나 귀찮은 일, 지저분한 일을 하지 않으려고 뒤로 뺀다고 하면 누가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헌신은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시간을 따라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에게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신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따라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